제이 앞으로 해, 앞으로 제이. 지한이 나가면서 받고. 세윤아 자신있게 내려오지 말고. 건니요 공 가면 빨리 거, 뛰어다녀. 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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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부터. 그렇지. Good. Good, 또! 유혁아! 많이 준비. 제이! 어, 지한이 사이드 돌파봐! 사이드 돌파! 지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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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뛰어, 뛰어, 뛰어. 네, 선생님, 잠깐만요. 네, 잠깐. 어, 현재 이거. 네, 들어와, 빨리. 저 빨리 들어와. 지한이 많이 나가면서 받아. 앞으로 나가면서, 그렇지. 완이도 있잖아, 제이야. 고! 제이 자신있게, 자신있게, 세윤이! 또! 세윤! 어, 세윤이 좋아. 오케이, 잘했어, 세윤이. 세윤이 좋아. 세윤아, 일단 이거부터 세윤이. 그렇지. 됐어, 됐어. 나와, 세윤이 같이 가. 제이랑 같이 가, 같이 가. 조현이 흰색까지 나와서 차 들고. 너 장재희 뭐하고 있냐? 너 미드필더 아니야, 제이야? 잡아, 잡아, 뭐야, 잡아! 제이! 세컨 볼 준비하라고, 제이야! 가! 지현아, 그렇게 바운드에서 차. 장재희, 너 걸어다니지 말라 했다, 장재희. 같이 가! 유현이 같이 가! 세윤이! 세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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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또 가, 또 가, 유영이 가!
내려, 오케이. 주한이 가면 되잖아. 주한이가. 오케이. 장재희 이름 더 가, 더, 더 가. 됐어. 홍예찬 좀 더 올라오고. 됐어. 세윤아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유혁이 줘. 유혁이 더 가. 유혁아 더 가. 아 유혁아 가라고. 연결. 세윤이 연결. 그렇지. 세윤이 가. 세윤이 가. 지한 가 가 가 가 가. 세윤이 가라. 지한이. 장재 부딪혀 준비해. 부딪 부딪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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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혀. 와 와 와지 와 와지 와. 너 너 너. 홍예찬 빨리 붙어. 홍예찬 사이드로 연결. 돌아서 드리블 사이드. 그렇지. 드리블 앞으로 드리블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계속 쳐 계속 쳐. 일 대일해 일 대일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때려. 빨리 빨리 내려와. 많이 빨리 내려와. 여기 사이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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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쳐 드리블 쳐. 또 왜 넘어지냐. 예찬아 사이드로 해. 지한이 가. 지한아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또 세윤. 아 제이야 뭐해. 왜 걸어 받아줘야지. 상지 어디 보고 있어? 하나 얼른 와. 아 뭐해. 완이 있잖아 완이. 어. 유혁이도 있고 유혁이도 있고. 앞으로 지한. 공쪽으로 가라 빨리 공쪽으로. 공쪽으로 와. 지현이 좀 더 나와 좀 더 나와. 공 길면 니가 나오면서 연결 가. 장재희 너 수비 안 하냐? 아. 예찬아 막 차지 마. 예찬아 막 차지 마. 예찬 연결 줘 여기. 장재희 나와. 김현준 민. 수비 뛰어다녀라. 어? 너 오늘 하기 싫지? 서. 김현준 너 미드필더다. 너 올라가야 돼? 중앙 지켜.
지현이가 차 한 번에. 지현이가 들고 어 띄워놓고 자 띄워놓고 미들 턴에서 좁혀 많아. 지금 좁혀야지. 어 오케이. 유혁아 일로 와라. 유혁이한테 가있어. 유혁이한테. 세윤이 더 일로 와. 나오면서 거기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어. 가. 현준이 가운데 지켜. 건유혁 세컨 볼. 김현준 더 올라가. 현준아 미드필더 제잡아. 머리 기네. 빨리 와. 빨리 와. 현준 빨리 와. 또 와 현준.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가, 가, 괜찮아 괜찮아 가. 테디 케이카. 건유혁 공 쪽으로 가라. 너 공 쪽으로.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많이 부딪힐 빼. 좋아 세윤이 좋아 세윤이 좋아. 홍예찬 매트 가면서 지한이 더 빨리 가야 돼. 지한이 힘들어도. 예찬아 왜 빨리 내려가. 드리블해. 아 드리블, 아니 드리블 해 현준아. 앞에 아무도 없잖아. 현준아 왜 백패스해? 앞 드리블 하라고. 앞에 아무도 없잖아. 왜 또 제이랑 똑같은 거 하고 있냐. 지한아 좀 더, 지한아 좀 더, 지한아 좀 더, 좀 더, 절로 절로. 어, 봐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바, 받아줘. 언제 예찬이 없으면 돼. 돼. 형아 여기 던져. 한 번에 가 가 가. 지한이 드리블 쳐. 니가 해 그냥. 주지 말고 니가 해 그냥. 또 전력 들어가. 골대로 들어가. 크로스. 오케이 지한 좋아. 지한 좋아. 주한 너도 좀 저렇게 좀 해. 왜 맨날 왜 자꾸 공 밟고 넘어지냐. 김현준 너 올라. 미들 잡아. 김현준 올라. 그렇지.
예찬아 좀 더 올라가. 너 올라. 공격수 잡아. 그렇지. 사이드로 돌파 나가면 안 돼. 사이드 돌파 나가면 안 돼. 안으로 치게, 안으로 치게, 안으로 치게. 지한이 어디냐? 지한이 어디냐? 연결. 너 오라고. 유혁아. 와, 지한. 건유형 너 걸어다니면 안 된다고. 들어가라. 공 쪽으로 가라. 와야지, 와야지. 지한이 사이드. 김현주, 홍예찬 뭐해? 김현주, 홍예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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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와, 나와. 예찬아 나와. 졸지 말고. 예찬아, 예찬아 졸지 나와 자꾸. 좋았어, 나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드리블해. 드리블 하다가 선택. 앞으로 지나가. 유혁이 앞으로 가. 공쪽으로 가라 유혁아 제발. 아, 거기 있지 말고. 그래. 뭐 이제 그래 해. 자신있게 받아줘. 현준이 받아줘, 받아줘. 가, 같이 가, 같이 가. 김세윤 걸으면 안 돼. 세윤이 걸으면 안 돼. 가, 같이 같이. 와, 와, 와. 또, 또 예찬이 옆으로 가. 또 예찬이 옆으로 가. 예찬이 옆으로 가라고. 그래. 잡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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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부딪혀, 부딪혀. 너 안 부딪혀? 너 안 부딪혀, 건유형. 어, 얘들 이런 소리 소심하게 하냐. 세컨 볼, 세컨 볼. 줘! 유혁이 줘! 해! 한 번에, 한 번에. 아, 건유형 진짜. 건유형 자신 없어? 경기 봐, 자신 없다고. 딴, 딴 사람 와야지. 장재희 너도 고참 나와야 돼, 이제. 김세윤 하는 거 봐. 이거랑 뛰잖아. 유혁아 빨리 따라가라. 유혁아 너 뭐하냐?
나와, 임유건 나와. 임유건 태클하지 마. 임유건 태클하지 마. 딱 서. 같이 예찬 같이 예찬 같이 예찬이 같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지지 마, 자꾸 지지 마. 파울하지 말고 지지 마, 자꾸. 예찬아, 우리 수비할 때 어떻게 하기로 했지? 발 뻗기로 했어? 수기로 했잖아, 그치? 발 뻗지 마, 예찬아, 알겠지? 유영아, 내려오지. 올라, 올라, 올라가! 올라가! 세윤이 더 와! 제껴! 연결! 그렇지, good, good, good. 빨리 내려가라. 김현준, 너 뭐하냐? 건영 그쪽으로 와. 앞으로. 예찬이 받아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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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그렇지. 또! 세윤이 좋아! Good! 또! 세윤아 와라. 그렇지. 또! 세윤, 세윤, 세윤 좋아, 좋아, 좋아. 지한이만 저기서 나머지 벽 쓰고 지한이만. 오케이. 지한아, 지한아. 얘를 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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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올라. 건혁 내려오지 마. 너 어디 있어? 김세윤 옆에 있어. 김세윤 옆에, 건혁, 김세윤 옆에. 너 거기 옆이야? 열 여기 사이드로, 여기 사이드로. 예찬아, 여기 유건 있잖아, 유건이. 주현이가 해. 여기 공 있잖아, 여기. 주현아, 네가 차. 세윤이한테, 자, 세윤이한테, 세윤이 쪽으로, 세윤이 쪽으로, 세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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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윤이 가. 자리. 현준이 올라가라고. 네 앞에 있는 데 잡으라고. 그렇지.
예찬아! 너 예찬이 옆에 있어. 있어. 아, 예찬아 가야지. 예찬 절로. 초록색, 초록색. 연결, 연결. 공 봐, 공 봐, 공! 딴 데 보지 말고 공 봐! 됐어, 됐어. 태윤이! 아, 세윤! 세윤이 또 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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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한이 사이드 돌파되는 거! 예찬! 좀 중앙 지켜야지. 야, 건유야! 너 오른쪽 수비가 티안이 올라가! 세윤아 왼쪽 공격수! 티안이 오른쪽 공격수고. 미혁이 줘! 강하게. 건유야 공 받아! 받아! 잡고 해, 잡고! 주영아! 여기 띄워놓고 흰색 선, 흰색 선, 흰색 선! 김현준 너무 올라오면 안 된다. 야, 연결 줘! 어. 건유형 몸이 안 움직인다. 건유형 연결! 지한! 와, 아, 지한 가, 지한 가! 그래서 좀 기다려, 이제 기다려, 기다려. 호흡해, 호흡해. 세윤아 가, 세윤아 가, 세윤아 가, 세윤아 가. 그렇지. 너 지한! 김현주 준비해, 김현주 준비해. 세윤이 한 번 더, 세윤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앞에 먹자. 서야 돼, 서야 돼. 이제 세윤이 기다려. 연결, 연결, 세윤이. 빨리 볼 처리, 빨리 예찬아, 볼 처리. 압박이 강하잖아.
김현준 공방 공방 공방. 유영! 와 빨리 와, 와! 치면 안 돼. 세윤 치면 안 돼. 그렇지. 드리블 드리블. 다시 때려. 치고 달려 치고 달려. 그렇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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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good. 좋아 세윤 좋아. 아, 또 또 또 또 또 발로만 하지 마라. 너 그렇게 김현준. 야, 해, 사이드 돌파해. 사이드 돌파해. 또! 또 괜찮아. 또! 부딪혀. 부딪히지 돼. 비켜주지 마. 드리블해 드리블. 안 줘도 돼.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자신 있게. 기다려. 지한이 기다려. 기다려. 와, 와. 세윤아 자신 있게. 아니야 아니야. 세윤 드리블해. 세윤아 아무도 없잖아. 가! 세윤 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김현준 가운데. 김현준 가운데. 유영아 사람. 아 주현아 잡아 손으로. 주현. Second ball. 김현 세컨 볼. 브리치 빨리 반응해. 빨리 반응해. 더 내려. 네, 빨리 드리블 치고 나가. 치고 현준. 너 멘트 안 잡아? 너 뭐해? 아 임유건 진짜. 에이! 지한! 너네 준비하고 지한이 세윤이 준비하고 더 내려와. 지한이 세윤이 더 내려오라고. 고! 빨리 볼 처리 빨리. 여기 사이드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